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빨리 나, 루피.
뽀로로와 친구들이 배드민턴을 치고 있군요.
이야,
어림없지. 어,
어. 야호! 잘했어, 뽀로로.
어, 어, 괜찮아.
아이 참.
이제부터 더 잘하면 돼. <laughs>
루피!
괜찮아?
괜찮아.
저런, 루피가 물에 흠뻑 젖었어요.
우리가 이겼다.
미안, 나 때문에.
아니야, 루피.
난 왜 이렇게 운동을 못하지?
루피, 대신 넌 요리를 잘하잖아. 맞아, 네가 만든 요리는 최고야.
<laughs> 그래, 다들 저녁에 우리 집에 놀러 오지 않을래? 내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laughs> 이 정도면 됐어. 으이치, 어? 으이치.
루피, 우리 왔어. 그래, 안녕.
어, 어서 와, 얘들아.
우와, 먹을 게 정말 많다.
모두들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
어? 왜 그래?
맛이 이상해. 어, 너무 써.
음, 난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루피, 쓴맛 안 나?
어, 어? 어, 루피, 언제부터 그런 거야?
배드민턴 치고 들어온 다음부터 몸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배드민턴 치고 난 다음부터? 음. 어, 루피, 감기 걸린 거 아니야?
감기?
안 되겠어. 쉬어야겠다, 루피. 루피, 오늘은 푹 자. 알았지? 어, 어, 어머.
어,
하루 종일 놀았더니.
미안해. 내가 요리를 망쳐서.
아니야, 넌 쉬어야 하니까 우린 먼저 가볼게.
음, 가, 가는 거야?
푹 쉬어, 루피.
안녕.
내가 루피 대신 저녁을 만들어줄게. 우리 집에 가자.
그래. 응. 포비가 나 대신 요리를 한다고.
자, 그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루피가 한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정말 처음이야.
대단해, 포비.
앞으로 계속 요리해줄게.
안 돼!
아, 배고파.
배고프지?
어.
어서 먹어, 얘들아.
어째 물고기가 좀 까맣다.
그, 그, 그런가?
맛이 좀 이상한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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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이 너무 탄 것 같아, 포비.
미안해.
어, 루피가 만든 요리 먹고 싶다.
사실 나도 그래.
어, 루피가 빨리 나아야 할 텐데.
어.
다음 날 아침, 뽀로로와 친구들은 루피네 집에 갔어요.
응? 안녕, 얘들아.
어, 아유, 다 나왔으면 같이 놀러 가려고 했는데.
음, 좋아.
어. 어?
어, 안 되겠다. 어, 얘들아, 루피 쉬게 얼른 나가자.
어, 그래.
응, 그래. 루피, 안녕.
루피, 안녕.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 설마.
야.
가자!
아유, 아이고, 아.
으쌰. 어, 어. 칠 대 팔 또 역전!
우와, 로디 너 정말 잘한다. 루피랑은 비교가 안 돼.
루피는 친구들이 루피를 빼고 더 재미있게 놀까봐 걱정이 됐어요.
야, 이 정도쯤이야. 어?
야! 어, 어, 어.
어, 어.
로디는 너무 잘 쳐서 재미없어.
맞아. 루피랑 칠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아, 루피 감기가 빨리 나아야 할 텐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
아, 책에서 찾아보는 건 어때?
책?
감기에 관한 책을 집에서 본 것 같아.
정말?
정말?
알겠다.
어, 이쯤에 있었는데. 어, 아, 여기 있다. 이 책에 감기에 좋은 약초가 있을 거야. <laughs> 음, 음, 찾았다.
어?
감기를 낫게 해주는 약초. 어,
그런데 이걸 어디서 구하지?
음, 깊은 산속에 있다는데?
그럼 해가 지기 전에 어서 산으로 가자.
좋아.
어, 어, 얘들아 잠깐만.
어?
가기 전에 루피에게 얘기하고 가자.
어,
그래, 걱정할지도 몰라.
좋아. 그럼 루피네 집에 들렀다 가자.
응. 루피야!
루피야!
루피, 우리 왔어! 루피! 아, 자고 있었네. 얘들아, 우리 조용히 나가자. 응.
배낭 메고 다들 어디 가는 거지? 설마 소풍? 어떻게 나만 빼고 소풍을 갈 수 있지?
간다!
신난다.
포비, 샌드위치가 정말 맛있다. 역시 포비의 요리가 최고야.
안 되겠어. 이러다간 외톨이가 될지도 몰라. 우선 감기가 빨리 나아야 할 텐데. 아! 통통이의 마법이라면 감기도 낫게 할 수 있을 거야. 아, 눈이 내리네. 통통이네 집까지 갈 수 있을까? 그래도 빨리 나으려면 가야 돼.
루피의 상상과는 달리 뽀로로와 친구들은 약초를 구하러 가고 있었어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자.
여기 어딘가에 약초가 있을 거야.
그럼 다 같이 찾아보자.
크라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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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약초다.
잘했어.
아, 더 가야 하는데. 아, 어지러워.
저런, 루피가 쓰러지고 말았어요.
이것만 있으면 루피 감기가 낫겠지? 빨리 루피한테 가자. 네. 우와, 저기 루피 아니야? 어,
루피!
정말 루피네.
빨리 집으로 데려가자. 자,
여, 여긴...
루피, 괜찮아?
루피,
어떻게 된 거지?
큰일 날 뻔했어.
길에 쓰러져 있는 걸 우리가 데리고 온 거야.
너희들이 날 구해줬구나. 고마워. 그런데 너희들 무슨 일 있었어? 왜 그렇게 엉망이야?
짜잔! 널 낫게 해줄 약초를 구해왔어.
난 너희들이 소풍 간 줄 알았는데 내가 아프고 요리도 못하니까 너희들이 날 잊은 줄 알았어.
루피, 우리가 널 얼마나 걱정했는데.
루피, 차 마셔.
감기를 낫게 하는 약초차야.
고마워, 얘들아. 너무 쓰다.
뭐? 쓰다고? 루피, 이제 맛을 느끼는구나.
정말? 이제 감기가 다 나았나 봐. 다 나았으니까 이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줄게. 파이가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때? 맛있지?
음, 아무 맛도 안 나. 어? 나도.
이상하다. 어머, 너희 혹시...
왜? 우리 모두 감기에 걸렸나 봐.
걱정 마. 이번엔 내가 너희를 보살펴줄게. 너희들 집에서 푹 쉬어야 해. 축구도 안 돼. 놀이터도 안 돼.
아플 때 도와주고 함께하는 친구가 가장 소중한 친구랍니다.
아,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